아유, 더워. 왜 이렇게 더운 거야 말씀들 많이 하시는 여름이 찾아왔습니다.
네.
요즘 비도 많이 오고 날씨가 워낙 덥다 보니까 고온 다습해서 정말 잠을 자는 게 점점 힘들어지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빨리 서큘레이터 하나 장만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비스카 쓰리디 에어 서큘레이터로 인사드립니다. 저는 쇼호스트 진시온입니다.
네, 저는 쇼호스트 오지영입니다.
네, 여러분, 무더운 여름 저희가 서큘레이터로 찾아왔는데요. 선풍기랑 서큘레이터랑 차이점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차이점을 저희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네, 서큘레이터는 직진성 바람을 만들기 때문에요.
네.
바람을 멀리까지 전달하고요.
네.
공기를 순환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네, 또 소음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수면하실 때에도 더 편하게 주무실 수 있고요.
음. 네. 네.
네, 기능 면에서도 선풍기보다 뛰어나기 때문에 더 쾌적하고 시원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죠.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에어 서큘레이터 한번 보시면은 정말 잘 빠졌죠?
네. 아우, 너무 예뻐요. 네.
좋은 기능들이 정말 많이 있는데요.
네.
그 중에서 빠르게 이제 공기를 순환하는 쓰리디 입체 회전 기능을 탑재하고 있어서 좌우 이제 구십 도, 상하 구십 도 자동 회전 기능으로 공기를 실내 구석구석 이제 일, 일정하게 이제 순환시켜주는 쓰리디 입체 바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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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우리가 지금 회전하는 거를 보여드릴 텐데요.
네.
예, 여기 보시면 작동하실 수 있는 리모컨이 있고요.
네.
리모컨. 한 손에 딱 들어와요. 되게 작죠? 딱 들어오고 되게 가벼워요.
네.
네, 리모컨이 있고요. 또 여기 보시면요. 네, 서큘레이터 보시면 여기에도 작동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
네.
네, 네, 저희가 작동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텐데 여기 보시면 좌우 버튼이 있거든요.
네.
네, 좌우 버튼을 눌러주시면, 네, 눌러볼게요. 이렇게 좌우로 이동이 됩니다.
와.
네, 좌우로 이렇게 이동이 돼요.
네.
네, 신기한 게, 또 신기한 게 여기 버튼 보시면요.
와. 네.
상하 회전 기능도 있거든요.
네.
보시면 상하 회전 기능도 있어요. 네, 이 버튼을 또 눌러주시면요.
와.
위로도 움직이고 위아래로도 이렇게 움직이고, 네, 이렇게도 움직이고 또 옆으로도 돌아가면서 움직이는 거예요.
와. 네.
네, 진짜 신기하죠? 네, 이렇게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와.
상하 좌우로 자유롭게 이동이 가능하고요. 작동이 가능하고요. 서큘레이터 자체로도 너무 시원한데, 네, 아, 에어컨과 이렇게 함께 사용해 지-, 보시면요.
네.
이 바람이 전체적으로 순환이 되기 때문에 더 시원하게 서큘레이터의 효과를 크게 체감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이렇게 계속 말씀해 드리는데요.
네, 막. 네.
에어 서큘레이터는 강력한 직진성 회오리 바람을 만들어 가지고요. 공기를 순환시켜 줍니다.
네.
네, 비스카 에어 서큘레이터는 차가운 공기는 위로 보내고 따뜻한 공기는 아래로 순환시켜주기 때문에요.
네.
방 전체를 쾌적하게 만들어주고요.
네.
네, 그리고 에어컨과 사용하시게 되면 차가운 공기를 방 전체로 빠르게 퍼뜨려줘가지고 실내 온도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냉난방비도 절약이 돼요.
와. 네, 맞습니다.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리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좋은 서큘레이터를 사계절 내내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이게 정말 공기를 순환시켜주는 효과가 이제 이 선풍기와는 다른 점이기 때문에 겨울철에 히터와 함께 사용해줘도 방을 따뜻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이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네, 사계절 내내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네. 네.
또 저희 이제 이 쓰리디 서큘레이터 같은 경우에는 삼염 날개 방식을 사용하고 있어서 안전하고 이 강력한 바람을 이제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와. 네. 네, 맞아요.
네.
네. 여러분들 이게 끝이 아니고요. 네, 서큘레이터의 또 다른 큰 장점인데요.
네. 네.
바로 저전력, 고효율, 저소음, 이 삼박자를 갖추고 있습니다.
와.
네, 저소음 강력 모터를 채용했기 때문에 소음과 소비 전력은 낮추고요.
네. 네.
시원한 바람을 제공해주기 때문에요. 기능 면에서도 전략 면에서도 너무 뛰어납니다.
와.
네, 또 여러분들 비스카 전자식으로 되어 있어요.
네.
아까 전에 리모컨으로 작동법 보여드렸듯이 네, 네, 풍속, 회전, 타이머 기능까지 있는데요.
네. 네.
타이머 기능은요, 최대 한 시간부터 최대 일곱 시간까지 설정하실 수 있으니까요.
네.
주무실 때 기호에 맞게 설정해 주셔서 주무시면 되세요.
맞습니다.
네, 우리 많이 들어와 주셔가지고 가격 한번 말씀드리고 갈게요.
와. 네.
네, 우리 비스카 전자식 에어 서큘레이터는요. 네, 에어 서큘레이터는 이 주간만, 단돈 이 주간만 육만 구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네.
단돈 육만 구천 원, 이 주간만 육만 구천 원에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올 여름 서큘레이터로 쾌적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와, 요즘 서큘레이터가 기본 거의 한 십만 원 돈 하잖아요.
네. 맞아요.
저희가 준비한 서큘레이터는 정말 육만 구천 원 가성비 있게 가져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저희가 지금 놓치면 이제 어, 더 이상 기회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네. 네.
여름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되는 거예요.
네.
지금 벌써 유월인데 거의 뭐 삼십 도가 넘어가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덥죠?
네, 맞습니다.
네.
제가 계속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도 지금 집에 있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밤에 잠이 안 올 지경입니다, 여러분.
네. 네. 맞아요. 네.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이번 한여름 시원하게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주문은 일오이이 팔육팔육으로 이제 주문이 가능합니다.
네.
한번 주, 전화 주문 주시면은 이제 쉽고 빠르게 이제 도와드리니까 더운 여름 시원한 바람 필요하신 분들 빨리 주문하셔서 먼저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여러 번 계속 말씀드리게 되는데 아무래도 공기의 순환 효과가 크다 보니까 냉난방기와 함께 사용했을 때 효과가 정말 더욱 극대화되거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여름에는 이 에어컨과 함께 사용해 주시면 냉난방비를 많이 절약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이런 이유 때문에 선풍기와는 다르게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계절 내내 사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맞아요.
집이 좀 습하다 하시면은 또 이걸 사용해 주시면 돼요.
네. 네.
공기를 순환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또 습한 부분도 이렇게 좀 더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또 겨울에는 히터와 함께 사용하시면은 난방비 절약과 함께 이 실내의 전체적인 온도도 일정하게 유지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아까는 좀 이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 정말 장점이 공기를 순환시켜 주다 보니까 이 공기가 또 에어컨을 떼면 밑에는 차갑고 또 위에는 또 더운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데 이런 겨-, 이런 것들을 전부 순환시켜 주기 때문에 일정한 온도를 유지해 줄 수 있는 게 저희 서큘레이터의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비스카 에어 서큘레이터는요, 전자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요.
네.
여기 앞에 보시면요, 여기 버튼으로도 이용을 하실 수 있지만, 눌러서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지만, 리모컨으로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리모컨으로 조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자려고 보면은 이제 선풍기 이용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텐데, 자려고 누웠는데 바람 세기가 막 마음에 안 들어요.
네. 아유, 어떡하냐 진짜.
네, 그러면은 다시 일어나서, 예, 다시 일어나서 그 버튼 눌러야 되잖아요. 얼마나 귀찮아요. 네, 근데 우리 서큘레이터는요, 리모컨이 있어가지고요.
아우, 안 되죠. 네.
그냥 리모컨 바로 이제 자기 전에, 아, 바람 세기 너무 마음에 안 들어.
네. 네.
그러면은 이거 눌러가지고 그냥 작동을 하면 되는 거예요. 네, 편하게. 네, 편하게 이렇게 눌러서 작동을 하면 돼요. 리모컨으로.
맞습니다.
네, 에어컨도 아니고 리모컨이라뇨.
와.
네, 저는 에어컨에만 리모컨이 있는 줄 알았는데, 네, 우리 에어 서큘레이터도 리모컨이 있습니다.
네.
리모컨이 있어서 이렇게 편하게, 더욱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아까 전에 설명해 드렸듯이 여기 타이머 기능, 풍속 조절 기능, 좌우 회전 기능, 그리고 상하, 네, 회전 기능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네, 상하 재은, 상하 좌우 회전 조정과 풍속 조절, 그리고 타이머도 설정이 가능해요.
네. 네. 와, 다 들어가 있어요. 다 들어가 있어. 네.
네, 타이머는 한 시간에서 일곱 시간까지 한 시간 단위로 설정이 가능해요.
네.
네, 네, 그냥 자, 넉넉하게.
와, 이거는 뭐 잘 때까지 넉넉하게 지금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자기 전에 설정하시고요. 소음도 적으니까요. 푹 숙면 취하셔가지고 개운하게 일어나시면 돼요. 네.
네, 와, 또 이게 정말 삼염 날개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더 강력한 바람을 느끼실 수 있는데요.
네. 네. 네.
지금 이 또 보시면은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직진성 바람이 또 일어나잖아요.
맞아요. 직진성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일자로 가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와, 일자로 가시는 거 보이시죠?
보세요. 네. 일자로 보이시죠? 이렇게.
이게 서큘레이터만 가능한 겁니다.
바람. 네.
이 강력한 직진성 바람으로 이렇게 회오리 치듯이 이게 나가기 때문에 또 멀리까지 전달하실 수가 있고요.
네. 네. 맞아요.
또 일직선으로 가기 때문에 이렇게 바람이 이제 이 벽이랑 이제 마주치면서 이렇게 순환이 되는 거거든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또 저희 같은 이 비스카 이제 쓰리디 에어 서큘레이터 같은 경우에는 저소음 이제 강력 모터를 사용했습니다.
네. 네.
강력 모터를 사용했기 때문에 소음과 소비 전력을 낮춰줘서 효율적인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네. 네.
이렇게 좋은 제품을 또 이 정도 가격에 가져갈 수 있는 건 정말 흔치 않은 기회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이 주간만 할인해 드리잖아요.
와, 지금 이 주간만 특별 할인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주간만. 네. 네.
진짜 서큘레이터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빠르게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십니다.
네.
네.
우리 아쉽지만 네, 헤어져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음.
네, 우리 비스카 쓰리디 서큘레이터가 정말 좋은 장점 또 있어요.
네. 네.
또 한 가지만 더 말씀해 드릴게요. 네, 한 가지만 더 말씀해 드리자면요.
네.
네, 우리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 전자파 위험, 전자파 노출 되게 걱정 많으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전자파 때문에 혹시나 몸에 해롭진 않을까, 우리 애기 너무 어린데, 아긴데 전자파에 많은 영향을 받지 않을까, 네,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우리 서큘레이터는, 네, 우리 비스카 서큘레이터는요, 국내 전파 인증 통과로요, 안정성을 확보했고요.
네.
네, 그리고 국립 전파연구원의 케이씨 전파 인증은 물론이고요, 산업통상지원부 산하 국가기술표준원의 기준에 따라서 전기용품에 대한 안전인증을 받은 제품이에요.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전자파 노출은 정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아이들, 아이들 옆에 놓고 이렇게 바, 어, 선풍, 이렇게 에어 서큘레이터 쐬셔도 걱정이 없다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걱정 없으십니다. 네.
네, 네.
이렇게 좋은 제품을요. 네, 가성비 있게 이 주간만 육만 구천 원에 가져가세요. 네, 이 주간만 육만 구천 원에 지금 바로 가져가세요.
와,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맞습니다, 여러분.
지금 아니면 가져가실 수가 없어요.
네.
네, 단돈 이 주간만, 단돈 이 주간만 육만 구천 원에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네, 주문 방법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네. 네.
네, 우리 주문 방법 전화로 주문 주세요. 네, 일오이이 팔육팔육, 일오이이 팔육팔육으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네.
또 광화문 온 앱에서도 판매가 되고 있어요.
네.
네, 우리 서큘레이터가 광화문 온 앱에서도 판매가 되어 있고 있으니까요. 네, 우리 광화문 온 앱으로도 지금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 이 비스카 에어 서큘레이터 많은 주문 바랍니다.
네.
네.
오늘 또 이제 비스카 쓰리디 전자식 에어 서큘레이터를 저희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네. 네.
많이 주문하셔서 정말 더위 탈출, 정말 여름 쾌적한 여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저는 오늘 소개시켜드린 쇼호스트 진시은이었습니다.
네, 저는 쇼호스트 오지영이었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